보시면 못할 것 같고 그 전에 게임 끝내야지. 아이씨, 너 데리고 오지 말지 얘들아, 제발. 이상한 거 쓰지 말고 유대감 좀 써. 나도 유대감 없구나. 미안하다. 그래, 내가 맞았으면 돌려줘야지. 직업이. 아, 레레레레레. 그냥 가자. 씨발, 뭐 어떻게든 되겠지. 나한테 안 왔네. 한번 상체까지 쭉 달려보자. 이거 그림자 병이죠. 개뽀록. 아이, 씨발 지랄하네. 개 완전 개 미친 개뽀록은 안되고 쭉 내려가자. 친구가 도와줬네. Thank you. Nice. <laughs> Good. 존나 못하네. 수고요. 고맙다. 방 파줘서. 그냥 다 돌려버렸고요. 그냥 떨어질게요. 씨, 어디 있는지 모르겠. 뭐야 씨발. 와, 존나 못생겼죠? 바로 빤살합니다. 질러봤는데 이거 그래도 다 통하네? 오 씨발. 와, 이런 미친놈. 와, 더러운 새끼. 뻑큐나 처먹어 이 씹새야. 뻑큐나 처먹으라고. 뻑큐. 알았어? 너 뻑큐라고 이 새끼야. 와, 나 뒤질 뻔했네. 일단 어그로 좀 끌어보죠. 이거 초코비 누나는 나가야 되거든요. 아니 잠깐만, 이거 설마 문 따고 카오죠? 문 따고 카오죠 씨발. 그렇지.
하하! 나란 말씀이 튕기게 따라 말하는 것이랑 글자 것이랑 서로 안 맞아버렸다. 바로 나가버리기, 바로 나가버리기. 띵동동 하면서 자기가 그 뭐야 민경훈인 척 존나 하네. Fuck you 민경훈. Fuck you. 할 수 있나? 뭘 잃었냐? 일단 뭐 제일 중요한, 제일 큰 거는 일단 뭐 지인들과의 추억, 뭐 친구 이런 거 아예 없잖아요. 제 20대 딱 되돌아보면 그냥 방송밖에 안 했어요. 돈만 벌었고. 뭐 친구들이랑 막 놀러 가고, 저번에 그 님 홀리몰리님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전에 그 여수 간 거 있잖아요. 저 지인들이랑 1박 2일로 놀러 간 거 나 처음입니다. 내 인생 처음. 아, 뭐 20대 초반에는 있었다 그래. 방송하기 전에는. 뭐 그때 그 친구들이랑은 그래 놀러 가고 했었는데 재밌었는데 직감은 왔었죠. 그때는 얘들이랑 오래 쭉 친하게 지내지 못하겠다. 뭔가 저는 제 느낌상 그 무리에서 저는 항상 아슬아슬한 존재였던 것 같아요. 뭔가 어울리면서도 안 어울리는? 그저 내가 친구를 원해서 내가 얘들이랑 같이 있는 건가? 내가 얘들이랑 진정으로 맞아서 얘들이랑 같이 있는 건가? 라는 그런 헷갈림? 가지 말자 나한테 이거. 여기 있죠. 씨발 깜짝이야. 뭐야 이거 씨. 씨발. 지금부터 하면 안 되죠. 지금 하면 또 내가 지금 싸웠던 것들 다 잃잖아요. 욕심내면 안 돼요. 허허, 이 친구 뽀록이 상당하구만. 와, 위험했다. 오우 씨. 근데 그거는 맞지. 행복을 위해서 지금 그걸 하냐. 그러니까 홀리몰리님 내가 롤로 예를 들게. 어릴 때 그냥 행복 추구하면서 막 이렇게 미래 별로 생각 안 했지만 그래도 인생 자체 값졌던 사람은 좀 육도랑검 느낌이야. 판테온 육도랑검이고, 나 같은 경우에는 카사딘 연운 시작이지. 뭔지 알겠어? 롤 아는 사람 모른다 이거는. 근데 카사딘은 저렵 때 진짜 존나 고통받잖아요. 씨발 연운으로 시작해서 막 그 존나 갱 당하면서 개 쳐맞으면서. 하지만 16렙 찍고 템 좀 나온 카사딘은 그냥 씨발 그냥 엉덩이로 다 찍어버리잖아요. 그죠? 그런 느낌인 거죠. 아니지. 육도랑검은 큰 집 발전기보다 돌리는 게 아니지. 그냥 그건 첫 단추부터 잘못 깨는 거죠 그냥.
살짝 이제 담배 피고 이제 오토바이 타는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케이스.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가지고 거기서부터 가면은 처음에는 뭔가 좀 돌아간 것 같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망하는 거죠. 예. 인생은 데바데야. 생각해보면은 다 똑같아. 데바데로 귀결되는 거예요. 저는 16렙 아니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한 3렙인 것 같습니다. 연운 스택 모이고 있고요. 아무것도 없죠. 저 지금 뭐 있는데요, 제가. 제가 뭡니까? 지금 아예 완전 뭐 아무것도 없죠, 저. 씨발, 후리만 다 맞네, 이 족같은 게. 씨. 빠지자, 이거. 그쵸. 풀 스택 가자. 인생 풀 스택. 그냥 뭐 무조건 나가는 게임이라. 돌아갑시다. 아, 쟤 걸면은 죽는 거 아니야? 빡빡이 새끼야, 생각을 좀 해봐. 이거 일로 오는 게 맞니? 아, 진짜 개 명분 없이 게임하는 거 진짜 극혐이다, 니. 갑자기 또 개 뜬금없이 또 사슬 날라오고 이 새끼. 존나 말도 안 되는 또. 와, 뽀록 씨발 뒤진다 그냥. 미친 새끼. 뽀록이 제일 무섭더라 근데. 그런 거 없죠. 어차피 내려가면 느려지니까. 아니 문 먼저 따고 하지.
아, 이거 아닌데. 템은 못 가져가겠네요. 나왔고요. 야야, 니 일단은 이어서 이거 지랄하기 전에 양호실 먼저 가라. 어? 씨발 찌찌도 안 보고 다니나. 양호실 가 이 새끼야. 너 이 새끼 거기 빨강약 바르면 씨발 찌찌 6개 존나 피난다 이 새끼야. 니 뒤졌다 니 이거. 그렇지, 너스 만났어요. 극혐. 이걸 이미지를 대리님들한테 심어줘야 된다고. 그래야 얘들이 처음부터 너스를 하면 안 되는구나. 너스는 씨발 그걸 알지 얘들이. 아, 이거 안 좋은데? 이번에 바뀌었다. 아, 이번에 올 것 같은데? 어디 가노? 잘 가라. 나도 얘 존나 싫어요 그냥. 야, 허깅 없어도 힘들어요. 근데 뭐 허근이 많이 그런 개 버그 같은 거 쓰고 있으니까 더 힘들지. 나왔나? 발자 돌렸는데 왜 여기서 놓는데? 딴 데 가라. 와, 밸런시드가 없는데 저런다고? 오케이. 결심했다 이 판. 아니, 감점은 아님. 최대한 빠르게 죽인다.
이런 DNA는 인류에서 제거돼야 돼. 바로 도살형에 처한다. 무지성살이 갑니다. 예. 제거돼야 될 DNA. 아, DNA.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인류에서 있어서는 안 될 최악의 DNA 제거 갑니다. 아유, 못됐다뇨. 자, 엘리톨님, 저는 엄청난 업적을 지금 행하고 있는 겁니다. 님이 이런 새끼들 만나볼래요 그러면? 자기가 만나봐야 알지. 님이 그런 말 안 하지. 보는 입장에서는 너무하다 하겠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님들아. 인류를 위해서 너무하지만 결단을 해야 될 때가 많다니까요. 다 좋게 가자 이런 거는 님들아 그냥 욕심이고, 예. 우세종만 살아남는 게 정답입니다. 좋아. 그렇죠. 어허, 이 미친놈 보게. 아, 살리는 타이밍이 씨. 일로 왔니? 아이씨, 말새끼. 내려갔나? 아, 나 밸런시드가 아니구나. 난 씨발 밸런시드인 줄 알았네. 나도 제거될 뻔. 다 보이는 데서 뒤로 도는 거 정말 좋아한다 얘. 여기 왜 안 박아? 와, 근데 대야 이거 진짜 좀 심하다 이건. 미리 눌러도 안 나가네. 와. 야, 벨런 써야겠어. 너무 구려 이거. 벨런이었으면 씨발 이거 안 맞았다 이미. 맞지? 벨런이었으면 내가 가서 여돌고 있어 지금 안 맞고. 대야였기 때문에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거지. 아, 대야 이제 진짜 아예 안 써야겠다 그냥. 아, 존나 구리네. 야, 이걸 미리 아니 나가나 이거 애초에. 나가긴 나가네? 빵에서 눌렀는데도 안 나가나 싶었다 그래. 근데 반응대로 안 나가는 거는 설계도 설계인데 저는 어쩔 수가 없다고 봐요. 이거는 그냥 그 뭐라 해야 되지? 인간의 기술력 문제라. 예.
아, 이 새끼 설마 일로 오나. 결국 무쇠가 살아남네. 지랄하네. 씨발 지랄을 해라 이 새끼야. 지랄을 해. 미친놈. 아이씨, 똑같은 게임. 아, 존나 못하면서 씨발 이거 능력 채워서 개 하네. 아이씨, 이거 진짜 부럽네. 아, 위치도 모르는 새끼가 씨. 죽겠다 이거. 아따 씨발 웬일로 이건 또 안 맞노? 아, 이거 죽겠는데요 이건? 커버가 불가능하잖아 이거. 병 이거 또 허근과 지랄할 거거든요 이거. 와, 이거 진짜 역시 중국인이나. 데바데는 역시 중국인이지. 어? 듣고 있니? 다픽이 무슨 새끼야? 와, 나는 무슨 뭐 님들아 무슨 나는 갈리온 줄 알았어.